최근 증권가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는 단연코 중국에서 개발된 딥시크라는 모델이죠. 이름만 들어서는 잘 감이 안 올 수도 있지만 이 소식 때문에 미국의 대표 지피유 업체 엔비디아가 하루 만에 주가가 십칠 퍼센트 넘게 빠졌다고 하면 어느 정도 파급력이 짐작되지 않으시나요? 오늘은 이 딥시크라는 존재가 어째서 국내 증시에도 거대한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관련 기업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해요. 먼저 해외 시장부터 볼게요. 시장에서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기술을 구현하는 데 필수적인 고성능 칩을 공급하는 대표 기업으로 평가받아왔어요. 그런데 딥시크가 기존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도 지피티 수준의 성능을 낼 수 있다고 알려지면서 그런 비싼 지피유 수요가 줄어드는 거 아니야? 라는 공포심이 돌기 시작했죠. 실제로 엔비디아 주가가 단 한 번의 발표로 십칠 퍼센트가량 급락했다고 하니 이 정도면 그 여파가 꽤 컸다고 봐야 해요. 그렇다면 국내 시장 상황은 어떨까요? 딥시크가 만든 파장이 자연스레 우리의 주식시장에도 전해졌는데요. 가령 지알티라는 회사는 중국에서 서버 공급을 담당하는 낭조정보와 이전부터 수주 계약이 있었던 사실이 알려져요. 주가가 상한가 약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까지 직행해버렸죠. 또 다른 기업인 엠케이전자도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넘게 폭등했는데 이쪽은 중국 반도체 사업에 뛰어든 이력이 조명을 받아서 딥시크 테마와 연결되는 모습이었어요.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형주는 예상치 못한 타격을 입었어요. 에이아이 또는 대형 언어 모델 돌리려면 비싼 칩이 많이 팔려야 하는데 저렴한 방식으로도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다면 하이엔드 반도체 수요가 위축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하루 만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 이상 떨어지기도 했어요. 삼성전자 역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밀렸고요. 그동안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반도체 대표주들까지 흔들린다는 점이 시장 참가자들을 더 긴장하게 만들었죠. 이쯤에서 딥시크가 왜 이렇게 판을 흔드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알려진 바로는 딥시크 모델 개발비가 약 오백오십팔만 달러, 우리 돈으로 칠십억 원 남짓이라고 해요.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시리즈가 투입한 비용에 비하면 고작 오 점 육 퍼센트 정도라는 분석이 있죠. 이렇게 가성비가 뛰어난 모델이라면 굳이 초고사양 지피유를 억대 비용 들여 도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식의 이야기가 퍼질만 하죠. 그러다 보니 하드웨어 대신 소프트웨어 기업의 눈길이 쏠리는 흐름도 나타나고 있어요. 플리토, 코난테크놀로지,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솔트룩스 등은 고급 칩 없이도 인공지능을 충분히 구현 가능하다면 결국 소프트웨어 경쟁력이 더 중요해지는 거 아니냐는 기대감에 매수세가 몰리고 있어요. 게다가 보안 분야도 뜨거워졌어요. 사이버원, 센즈랩, 모니터랩 같은 종목이 중국발 기술로 인해 각종 개인정보나 기업 데이터를 도난당하면 어쩌지? 라는 걱정 덕분에 오히려 수혜를 보는 형국이 됐죠. 한편 반도체 장비 쪽에서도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모습이에요. 라온테크는 중국 최대 장비업체인 나우라에 납품한 사실이 재부각되면서 주목받고 있고요. 앞으로 중국 정부가 반도체와 정보기술 자립화에 천문학적인 금액 백조 원 이상을 투입할 것이란 소문도 파다하니 이와 연관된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에게도 호재가 될 수 있겠죠? 물론 모든 종목이 오른 건 아니에요. 전력설비 종목들은 데이터센터 건설 붐이 꺾일까봐 한데 마이너스 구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안팎으로 주가가 휘청였어요. 대표적으로 엘에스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같은 곳들이 지난 며칠간 큰 폭의 조정을 받았죠. 그래도 한편에선 오히려 저렴한 에이아이 방식이 도입되면 인공지능 관련 수요 자체가 커지는 것 아니냐는 낙관론도 있어요.
이 때문에 네이버와 카카오는 며칠 전 각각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의 상승을 보이기도 했어요. 사실 주식시장은 늘 다양한 시각이 공존하잖아요. 결국 핵심은 딥시크라는 저비용 모델이 등장했을 때 어느 업종이 더 큰 이점을 누릴 수 있느냐에 달린 듯해요. 지금처럼 단기 충격으로 몇몇 종목이 과도하게 빠질 수도 있지만 뒤집어보면 이것도 새로운 진입 기회일 수 있어요. 반도체가 흔들리는 사이 소프트웨어나 보안주가 부상하고 중국 반도체 자립을 겨냥한 장비주가 추가로 부각될 가능성도 열려있는 셈이죠. 그래서 제가 보기엔 당분간 주식시장이 상당히 요동칠 것 같아요. 가격 변동폭이 커질 때일수록 분할 매수 전략이나 손절 라인을 정해두는 게 좋겠죠. 언제나 모든 시나리오에 대비하는 게 최선이니까요. 거품이 일찍 꺼질 수도 있고 반대로 생각보다 더 오래가서 폭등장으로 번질 수도 있잖아요. 이번에도 에이 대단하진 않겠지? 하다가 놓쳐버리면 뒤늦게 추격 매수에 고생할 수도 있어요. 또 반대로 성급하게 뛰어들었다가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손실이 커질 위험도 있고요. 결국 내 상황과 투자 성향을 잘 따져서 관련 뉴스를 부지런히 챙기면서 움직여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정리하자면 저비용 모델로 인식을 확 바꿔버린 딥시크가 글로벌 시장에 꽤 큰 변화를 불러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여기서 생길 기회를 잘 살리는 건 투자자마다 다르겠지만 최소한 소프트웨어 보안장비주를 눈여겨볼 가치가 생겼다는 점은 분명하죠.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들은 이미 상당폭 반응을 보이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한 번쯤 자세히 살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번 이슈가 한동안은 계속 시장을 들썩이게 만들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도 새로운 정보나 데이터가 나오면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다들 수익 많이 내시고 무엇보다 안전 투자하셔야 해요. 몸과 마음이 편안한 투자 생활 되길 바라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